뭐야, 어딨어? 어딨어? 아, 여기 있네. 안녕하세요, 대쉬입니다. 오늘 가지고 온 블랙박스 이름은 아이나비 S샷이라는 블랙박스고요. 유료 광고로 제가 제품도 받고 뭐 여러가지 받고 진행하는 영상이라는 점, 이 블랙박스가 출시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신상품이니까 가지고 왔고요. 좀 요게 기존에 나오던 블랙박스랑 약간 다른 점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 점을 중점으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매를 하시면 지금 기본 구성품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. 한 가지는 블랙박스 본품, 그리고 하나는 GPS 모듈도 같이 주더라고요. 그리고 요거 줍니다. 요게 뭐냐면 아이나비 블랙박스 구매 고객 무료 출장 장착 쿠폰이라 그래가지고 출장 장착을 하거나 뭐 가서 장착을 하거나 하면 공인비를 내야 되잖아요. 근데 여기 있으면 대략 6만원 정도의 공인비를 무료로 해준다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내 차에 이미 블랙박스가 설치되어 있으면 10,000원 주고 까야 돼요. 그거는 출장 장착이 불가능한 지역이 몇 군데 있더라고요. 근데 많지는 않으니까 혹시 모르니까 구매하실 때 그 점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한번 볼게요. 궁금하긴 하니까 뭐가 들었는지. 자, 이렇게 열면 이렇게 되어 있고, 여기에 블랙박스 본품, 그리고 나는 필요 없을 것 같은 설명서 요거 한쪽에 제껴놓고, 그리고 전원 코드가 있는데 이것도 어차피 장착해 주시는 분이 알아서 해 주시겠죠. 요거 있고, 아니 몰라, 뭐 많아. 후면 카메라까지 2채널이거든요. 그리고 되게 많네 뭐가. 그리고 이거는 전면에 고정할 수 있는 클립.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것들이 들어있네요. 자, 우선은 늘 그렇듯이 설명서를 한번 보기는 볼게요. 설명서에 뭐가 써있나. 오케이, 필요한 거 없. 자, 그 다음에 고정 클립이 있는데요. 유리에 이렇게 요거 양면 테이프 떼고 붙이고 얘로 이렇게 각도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, 각도를 이렇게 유연하게 맞출 수 있게 됐네요. 이렇게 잠글 수가 있고, 굉장히 좋은데? 굳이 이런 데까지 마감이 좋아야 될 필요가 있나? 자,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한번 볼게요. 이쪽에는 양면 테이프가 있고 이쪽에는 카메라가 있네요. 이쪽에 전원 있고요. 그리고 본 제품을 보면 이렇게 컴팩트하게 생겼습니다. 놀랬죠? 좀 더 자세히 한번 볼게요. 자, 위쪽부터 차근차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쪽에는 그 고정 클립에 사용하는 홈 곧단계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전원을 넣을 수 있는 전원 포트가 있고, 그리고 앞쪽에는 카메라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누르면 이렇게 메모리 카드가 들어 있습니다. 제 거는 16GB네요. 자, 이렇게 뒷면에는 녹화 버튼이 있고 와이파이 버튼이 있고 그리고 인디케이터가 두 개 있고요. 그리고 요 어마무지하게 큰 게 요게 마이크입니다. 마이크. 그리고 옆에는 GPS 모듈을 꽂을 수 있는 홈이 있네요. 이 블랙박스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룸미러 뒤에 쏙 들어가가지고 앞에 시야 방해가 없다는 점, 그 점이 굉장히 강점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블랙박스는 저전력 설계가 되어 있어요. 그 고급 드론이나 액션캠에 들어가는 그 CPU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저전력. 가끔 블랙박스 때문에 차량이 방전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이거는 배보다 배꼽이 더 커. 저전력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 전방 후방 카메라 두 개 다 full HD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좋은 화질로 화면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솔직히 full HD면 됐지 4K까지는 어벤져스도 아니고. 그리고 이게 이렇게 작다고 해서 뭐 기능이 없는 것도 아니에요. 앞에 차량이 출발했는데 주인이 출발 안 하고 있어. 그러면은 빨리 가라고 안내해주는 음성이라든지 내가 차선을 넘어갔는지 안 넘어갔는지 블랙박스가 주제넘게 알려준다든지, 그리고 뭐 전방에 추돌 위험성이 있다고 자꾸 알려준다든지 요딴 기능들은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데요. 문제는 내가 블랙박스를 사놓고도 이 기능을 못 꺼가지고 그냥 쓰는 사람들이 많아요. 설정을 해야 되는데 설정을 할 때 보세요. 화면이 이렇게 룸미러 옆쪽에 있으면 내가 이렇게 다가가가지고 버튼을 누르고 아이 도대체 이거 처음 보는 UI인데 어떻게 세팅하는 거 하면서 막 블랙박스랑 씨름하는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. 이 제품은 핸드폰이랑, 그러니까 스마트폰이랑 연동이 되기 때문에 얘는 블랙박스는 그대로 달아놓고 이 블랙박스에 대한 세팅을 핸드폰으로 다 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여유롭게 앉아가지고 스마트폰을 보면서 세팅을 할 수 있다는 점. 자, 그러면 이걸로 세팅만 가능하냐? 아니죠. 이 제품의 특장점은 영상을 와이파이로 바로 스마트폰으로 다운받아 볼 수가 있습니다. 어플만 있으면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을 다운로드 받아서 볼 수도 있고, 기존 블랙박스들은 영상을 다운받으려면 메모리 카드를 뽑고 그거를 또 이게 또 안 들어가 컴퓨터에 조금 해가. 자, 이번에는 단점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거를 일단 며칠 써봤는데 첫 번째 제가 단점으로 꼽았던 건 그 어플리케이션이 약간 느린 면이 있었어요. 약간 느려요. 그래서 스마트폰에 대해서 약간 이해하고 계신 분들은 이 느린 거에 대해서 충분히 인식을 하고 사용할 수가 있는데, 약간 나이대가 있으신 분들은 아 이거 왜 이렇게 느려 하면서 답답해 하실 수 있다는 점. 근데 와이파이로 통신하는 거니까 어쩔 수 없다고 봅니다.
자, 그리고 두 번째, 제가 장점을 말씀드릴 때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앞차 출발했을 때 알려주고, 뭐 이렇게 차선 넘어갈 때 알려주고, 이런 기능들의 안내 음성이라고 할까? 너무 작았어요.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그런 기능을 꺼놓고 다니니까 사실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, 그런 기능을 기대하고 구매하신 분들한테는 약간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음악 소리를 켜놓으니까 그 소리가 아예 들리지 않더라고요. 자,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써보니까 룸미러 밑으로 그 블랙박스가 안 나온다는 장점이 진짜 엄청났고요. 내가 블랙박스를 설치했나 싶을 정도로. 그리고 핸드폰으로 이렇게 바로 볼 수 있다는 장점. 블랙박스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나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, 오늘 영상이 아이나비 블랙박스 S샷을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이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, 그리고 저희 채널 구독 한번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대쉬였습니다.
어? 소리 났어.
야, 그러면 소리 났다고 얘기를 하면 어떡해, 이 새끼야.
어? 아, 형 모르고 있는 줄 아, 그래?
<laughs> 일부러 안 간 건데, 이씨.
한 번 더 걸리면 되지, 신호에.
바로 다운받아지네. <laughs>